누구예요? 왜? 누군데요?
히어로들이여 들어라. 인기 아이돌 도라이버의 김나박이 실종됐다.
얘들아, 출동이다.
김나박이만 찾으면 이 사건은 끝나는 건가? 하!
도라이버 걸그룹 멤버가 지금 납치가 됐어요. 우리가 지금 구하러 왔어요.
옵티머스 프라임. 모든 일은 이 숙소에서 벌어졌다. 이 숙소 곳곳에 숨겨진 실마리를 풀어야 사건의 진실을 밝히고 실종된 김나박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.
주우재가 양다리 걸치는 것 때문에 그걸 알게 된 두 사람이 싸움이 난 거 아닐까? 김나박이랑 이영진이랑?
나박이가 다 사이가 안 좋지.
안 좋아요. 김숙 언니는 특히 지금 담배 때문에 머리끄댕이를 잡아당겨 버렸다. 야, 저 메이크업 어려울 것 같은데?
사람의 얼굴이 아닙니다. 인식 실패.
인정해요, 이 나쁜 놈아.
여기 있다! 뭐야?
암호를 찾아야 돼, 암호. 아! 잠깐만. 이거다, 씨.
찾았다.
나가서 몰래 몰래 사 먹어.
진짜?
대박.
와. 기대해, 내가 어떻게 해낼지.
고민이네.
예술이다.
야, 대박이다.
좋았어.
오합지졸인 줄 알았는데 꽤나 머리 좀 쓰는구만.
제발 좀 그만하자. 아우.
아!
열렸어.
나박이가 갇혀있나 봐.
어? 계세요?